자, 간다. 합이나 차 알려주는 식 양변 제곱하면 거의 한 50%의 곱셈공식 변형 문제가 다 풀립니다. 근데 그 합이나 차 알려주는 식이 어떤 애들이냐? 뭐 문제에서 예를 들면 간단한 곱셈공식 변형 문제는 뭐 이런 식으로 알려줘. x 플러스 y가 2, 2 뭐 그다음에 xy가 몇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문제들. 이해됐어? 그다음에 뭐 이런 것도 곱셈공식 변형의 문제예요, 여러분들. X 플러스 y가 x 플러스 y 대신에 뭐 x 플러스 x분의 1이 2다 뭐 이렇게 알려주는 거. 이것도 곱셈공식 변형 중에 하나입니다, 여러분들. 네. 그다음에 뭐 빼기 알려줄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x 마이너스 y가 3이다 뭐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어요. 뭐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시작하고 뭐 x, y가 또 얼마다 뭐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거 양변 제곱하라는 얘기야. 그러면 반 이상 풀려요. 니네가 구하고자 하는 거 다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야. 막 항 3개짜리 있어. 막 이렇게 알려주는 문제도 있을 거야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거 양변 제곱하면 다 풀려요. 항이 3개든 4개든. 이해됐어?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걸 보라고. x 5제곱 플러스 y 5제곱. 5제곱은 홀수입니까? 짝수입니까?
홀수.
홀수죠. 맞죠? 이렇게 홀수 제곱을 알려달라고 하면 무조건 세제곱 공식을 써야 되는 애예요. 자, 그 다음에 2번. 자, 이렇게 양변 제곱해서도 안 되면 알려달라는 식, 즉 구하고자 하는 식 제곱하면 되고, 3번. 그렇게 해서도 안 되면 세제곱 공식. 세제곱 공식은 외워야 돼. 자, 이 세 가지만 이용하면 모든 곱셈 공식 변형 문제가 다 풀려요. 다. 다. 진짜 예외 없이 다. 자, 세제곱 공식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. 자, 이런 얘기하는 거고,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. 자, 이렇게 되는 거고, 뭐 세 개짜리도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C 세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된다. 자, 얘는 변형되는 것까지 외우고 있어야 돼. 2분의 1에 요만큼만 변형됩니다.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. 자, 이렇게 변형되는 것까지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얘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인 거고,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B 마이너스 C의 제곱인 거고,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C 마이너스 A의 제곱인 거예요. 오케이? 만약에 요런 애가 있어.
요런 애가 있어요. 얘는 어떻게 변형되겠어? 2분의 1에 가로치고 얘 플러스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, 얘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, 플러스니까 c 플러스 a의 전체 제곱. 자, 이런 식으로 변형됩니다, 여러분들. 알겠어요? 예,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. 오케이? 자, 이 세 개로 다 풀 건데 지금 보니까 5제곱 5제곱이지, 맞지? 그 5제곱이 이런 애가 등장해야지 얘를 구할 거 아니에요, 맞죠? 그러려면 지금 뭘 알고 있어, 이미 우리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알고 있잖아, 맞지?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숫자로 얼마인지 알고 있어야지 두 개 곱하니까 이런 애가 등장하기 시작할 거 아니야, 맞지?
네.
아, 그러면 우리가 얘를 알아내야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는 일단 시작할 때 시작해야 돼, 이거.
네.
이해됐어, 얘들아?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런데 분명히 선생님이 합이나 차 알려주는 식 양변 제곱하라 그랬는데 얘를 양변 제곱하면
4제곱.
4제곱 4제곱 이런 애가 등장하잖아, 맞지? 아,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애랑 뭐 괴리감이 생기잖아요, 맞죠? 아, 그러면 일단 세제곱 공식이 알아야 되는 거 보니까 얘를 한번 적용해 봅시다. 이런 애로. 예, 한번 적용해 보자고. 얘를 인수분해 해보자고. 세제곱 공식. X 플러스 y x제곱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니까 근데 우리는 이 값이랑 이 값은 이미 알고 있네, 맞지?
네.
예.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요? 얘가 13이고 얘가 플러스 2니까 15. 이만큼이 15라는 걸 알 수 있어요, 얘로. 자, 15 x 플러스 y가 되고. 아, 그러면 이 값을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얘만 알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알 수 있는 상황이네, 맞아?
네.
괜찮아? 예, 근데 잘 봐요, 여러분들. 얘를 제곱하더라도 얘를 알아낼 수 있습니까, 없습니까?
아,
내가 1번 합이나 차 알려주는 거 제곱하라 그랬잖아, 얘들아. 맞지? 여기 알려줬네.
네.
x제곱 더하기 y제곱 합 알려줬네요, 맞죠? 근데 이거 양변 제곱하더라도 얘가 접근해요, 안 해요, 여기로? 아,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식 제곱하라. 얘를 제곱해서 얘 접근이 안 되면 오히려 얘를 제곱하라고. 그래서 맞춰주는 거야, 서로. 알고자 하는 식을 제곱하라고 해요. 자, 제곱해보세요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얘는 우리가 숫자를 알고 있잖아. 13 빼기 9, 4니까 9 이렇게 되네. 얘를 제곱하니까 9라는 걸 알았어.
네.
그럼 얘는 알 수 있네. 제곱해서 9면 제곱하기 전에는 뭡니까?
뿔마사.
그렇지. 뿔마삼.
뿔마삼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? 근데 이거를 음수라고 알려줬는데 여러분들이 3이라고 해서 개 많이 틀립니다. 그냥 습관적으로 3 이렇게 해가지고. 그래서 거기 그 문제 부등호의 방향만 싹 바꿔놓잖아. 오답률이 한 저기 뭐야, 오답률이 두세 배 이상 늘어나요. 네, 지금은 3입니다. 맞습니까? 네, 얘가 3이에요. 자, 이게 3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, 여러분들? 얘가 3이니까 얘가 45가 되네. 45. 얘가 45가 됐어요. 끝났어요, 이제. 거의 반 이상 했어요. 자, 이제 얘가 등장하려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랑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곱해주란 이 얘기야. 근데 실제로 이 숫자는 13이고, 자, 이 숫자는 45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되잖아요. 맞습니까? 자, 이거 전개해줘요. 그럼 얘가 등장할 겁니다. 자, 이제 얘 곱하면 x5제곱 플러스 y5제곱부터 할게요. 얘는 플러스 x제곱 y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 y제곱 뭐 이런 애가 될 거예요. 이게 13 곱하기 45다. 그럼 얘만 넘기면 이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네, 맞지? 그럼 얘 한번 비밀을 풀어보자고, 여러분들. 자, 이거 인수분해 되죠? 공통인수 있죠? x제곱 y제곱 묶어내시면 x제곱 y제곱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얘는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인 거잖아. x, y의 전체 제곱이라고 해도 되잖아. 얘는 4, 3, 12네. 아, 그러면 얘는 얘가 정답이네. 얘가 얘 넘어갔어요. x 5제곱 더하기 y 5제곱의 정답이 되겠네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그래서 모든 곱셈공식 문제는 요거 세 개로 풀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이 문장 세 개를 꼭 기억하세요. 모든 곱셈공식 적용이야. 알겠어? 오케이. 잠깐 쉬었다가 시험 보겠습니다.